안녕하세요. 네, 지금 제가 역시 주식은 제가 너무 바빠갖고 지난주 지소미아까지 못했더니 역시 털렸습니다. 역시 주식이란 제가 깨달은 바가 있습니다. 신경 못 쓰면 주식은 박살난다. 네. 그래서 쉬었다가 제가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갖고 있는 종목은 잘못된 것들도 있고, 이제 국일제지가 잘 가고 있네요. 6980, 6970. 요게 지금 18.52%가 나서 요거를 매도할 것인지 말 것인지 좀 더 갈 것 같아요. 그래서 전 들고 있고, 그 다음에 동진쎄미켐을 제가 어저께 들어갔고, 네패스를 너무 물렸어요, 제가. 그 다음에 이거 정치 후보자를 잘못 <laughs> 선택하는 바람에 <laughs> 이낙연 이월드로는 돈 땄었는데 한국경제티비와 아이크래프트가 물렸고, 이제 하나마이크론을 제가 하여튼 신경을 써야 합니다. 토박스코리아. 하여튼 이 마이너스 계좌가 어떻게 플러스로 되는지 보여드리고요. 오늘은 결국은 시장 자체가 시장을 한번 꼭 이렇게 해서 외국인이 오늘은 빠지고 있어요. 외국인이 빠지고 있어서 이런 날은 단타를 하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 단타가 아닙니다. 그래서 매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다음에 투자자 당일 이 매매 추정도 코스피의 EID, 한솔테크닉스 이렇게 삼성전자 같은 게 들어오는 게 아니니까 삼성전자 기관에서 사주는데 에스케이하이닉스, 네, 오늘 위에서 떠서 나갔으므로 오늘은 하지 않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코스닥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제가 추천해드렸었는데 그분은 잘 가고 플러스 냈었고요. 국일제지가 이렇게 전 6,000원대 정도 들어갔습니다. 6,400원에 한 번 더 들어가고, 네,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것들이 있네요. 이화전기 그때 290만 원에 안 290원에 안 팔아주니까 엄청 떨어졌다 가네요. 그 다음에 이제 관심주로 제가 둔 것은, 관심주로 이제 11월 말이잖아요. 둔 것은 이제 총선 케이티 서브마린, 케이엔엔, 벽산, 한국프렌즈, 고려산업, 오픈베이스, 이런 거, 안랩, 써니전자, 대신정보통신 이런 걸 한번 모아놓고 뭐 이월드 같은 경우는 잘 가졌잖아요. 제가 잘 먹고 나와서 관심 안 줬지만 더 날아가네요. 이월드는. 예, 이낙연 총리, 예, 요거. 그 다음에 또 관심 있게 보는 게 HLB 생명과학 요런 거, 이렇게 제가 물렸다가 떨어져서 한 거 엘비세미콘, HB테크놀로지, 일신바이오 이런 거 다 들고 있습니다. 필록스는 제가 먹고 10,000원 이상에서 먹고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메가 MD 뭐 이런 거 이렇게 갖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국일제지 이런 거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 계좌로 제가 좀 신용을 갚고 새롭게 시작을 하려고 이렇게만 카카오 오픈베이스, 엘비세미콘, 일신바이오, HB테크놀로지, 에이스테크, 요 에이스테크는 제가 물렸다가 갖고 있습니다. 즉, 주식은 신경 써야 된다. 신경 쓰지 않을 거면 코스피 15위 안에서 15위 안에서만 해야 한다. 네. 오늘 1단계 무역 합의, 미중 1단계 무역 지속하기로 했고요. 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보시면 정치 테마주는 지금으로서는 이월드 이렇게 보면 이렇게 이월드 제가 해놨죠? 요 관심주로. 예, 이월드, 예, 뭐 한번 계속 한번 등록해 볼까요? 서원 한번 쳐보세요. 이게 도대체 어느 누구랑 연결돼 있는지. SDN, 우원 개발 이런 거를 갖고 이제 정치 테마주를 갖고 갈 것 같습니다. 특수건설, 이런 식으로 뭐 급등 많이 했잖아요. 그래서 그 다음에 디지털 조선, 디지털 조선, 조선, 조선 이렇게, 예, 이렇게 써니전자, 오픈베이스, 안랩 뭐 이런 거, 이게 다 이런 게 다 그 정치 테마주예요. 특수건설 이런 식으로 어떻게 갔나 보고 있을까요? 특수건설. 예, 프로그램 같은 거 계속 들어오고 있죠. 우원개발이 뭐냐.
우원개발, 예, SDN. 많이 올랐네요. 예, 이런 거 SDN. 서원 뭐 지금 들어가라는 게 아니라 이렇게 놔뒀다가 이 서원 보는 거죠. 요거는 제가 먹고 나왔고요. 이월드라고 쳐보시면 오늘 재테크에 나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뭐 오픈베이스, 고려산업, 한국프렌치, 벽산, KNN 이런 것들 들어가면 뭐 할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예. 하여튼 저는 지금 SK바이오팜도 정말 잘 나갔잖아요. 요즘 그 다음에 요게 정치, 그 다음에 또 등록 한번 해볼까요? 이제 바이오 쪽, 새 그룹 만들기, 바이오. 네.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식은 결국은 신경 쓰지 않으면 안 된다. 그래서 제가 6390, 6390. 아이고, 이제 다 샀네요. 예. 오늘 이게 산 거예요. 벽산, 예, 그 정치 테마주, 카카오. 카카오는 제가 지난번에 그래서 오픈베이스, 예. 그 다음에 엘비세미콘 다시 사줬습니다. 일신바이오를 좀 사줬는데 좀 여기 2100이 되어야 되거든요. 2100원. HB테크놀로지, 에이스테크로 저번에 돈을 좀 잃어서, 이제 이 정권에 맞게 빨리빨리 좀 제가 관심을 가지고 제 돈을 지켜야겠습니다. 예, 돈을 잃지 않는 게 목적인 것 같아서 둘, 넷, 여섯, 일곱, 벽산, 카카오, 오픈베이스, 엘비세미콘, 일신바이오, HB테크놀로지, 에이스테크로 한번 하겠고요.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삼성증권은 제가 이렇게 이화전기는 뭐 묵혀놓은 것들, 예, 그 다음에 요게, 예, 가고 오늘 좀 올라주네요. 그래서 CMG제약이 떨어졌는데, 이렇게 신형으로 떨어졌을 때 밑에서 더 사주는 거죠. 메가엠디. 아, 내가 잘못했구나. 그 다음에 국일제지가 지금 7,000원 뚫어졌다가 떨어지네요. 그러면 요 국일제지를 그냥 팔까요? 한번 보고 결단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국일제지가 6890, 6900 갔다가 잘 안 가는데, 분 10분으로, 분 10분으로는 OBV랑 지금 제가 관심 있는 게 지금 현대바이오가 관심 있습니다. 현대바이오도 지금 정치 테마주랑 바이오주가 이제 가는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현대바이오에 또 이게 투자자 당일에 매매 추정에 현대바이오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현대바이오가 여기 외국인계가 좀 사주고 있고요. 엘비세미콘 들어오고 기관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국일제지 6860. 국일제지도 갈 것 같은데 그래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관심주 여기 137% 엘비세미콘. 예, 엘비세미콘이 웬일이죠? 이제 가주네요. 엘비세미콘이 이렇게 엘비세미콘이 외국계 매수 유입, 시스템 반도체, 메모리, AD 테크놀로지, 알파홀, 예, 외국계 순매수 금액, 헬릭스미스, 엘비세미콘. 제가 아까 전에 헬릭스미스를 좀 사주려고 그랬거든요. 그 다음에 HLB 생명과학 요거 HLB 생명과학, 또 괜찮은 것 같아서 요거를 지금 종합 차트로 지금 들어간다면 뭐가 제일 좋을지, 분 10분 차트, 예, 1차트, 주 차트, 월 차트, 분 10분 차트, 27850, 10분 차트, HLB 생명과학이랑 현대바이오랑 그럼 5분으로 한번 봐줄게요. 5분 현대바이오, 일단 HLB 생명과학, 생명과학. 예, 오늘 매수가 들어오고 있진 않는데, 그 다음에 엘비세미콘. 확 들어왔는데, 요게 10분으로 한번 보죠. 10분 이렇게 쳐주고 7420. 거래량이 오늘 지금 점점 상승, 거래량 급증. 에이프로젠, 디알텍, 예, KM제약, 소프트젠, 예, 인스코비, 뭐 이런 게, 국일제지도 많이 떨어졌네요. 국일제지가 많이 거래량이 떨어졌습니다. 거래량 대금, 대금, 금액, 예, 선물 인발수. 전 엘비세미콘이 지금 되게 들어가기 좋다고 생각합니다. 한번 제가 그러면 뱅킹으로 해가지고 이게 819, 819에서 한 70만 원만 가보죠. 70만 원. 다른 계좌 223증권, 3일로 9031 18로 가겠습니다. 이렇게 70엔 그래서 갔습니다. 그러면 오늘 계좌 여기 2164512에서 9108에서 여기서 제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주문. 이미 엘비세미콘으로 좀 났어요. 그런데 이제 주식 얘가 갈 것 같아, 느낌에 더. 그러면 더 넣는 거죠, 얘가. 그래서 근데 현대바이오도 갈 것 같아. 전 현대바이오도. 여기서 HLB 생명과학을 하려고 하지만 LB 생명과학 여긴 신용이 안 돼요. 가능. 잔고가 현금 매수. 여기는 현금밖에 안 돼요. 현금밖에. 현금밖에 안 돼요. 그래서 주식 주문해서 전 이제 신용으로 사고 싶은 거예요. 신용으로 HLB. 왜냐면 더 많이 잃었기 때문에 가능이 단가 27850 단가가 가능이 신용거래 종목이 아닙니다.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어쩔 수가 없네. 엘비세미콘이랑 현대바이오로 나눠서 들어가겠습니다. 현대바이오도 제가 저번에 이렇게 15150, 15150으로 가능. 신용을 쳤는데도 이것밖에 안 된단 말이야? <laughs> 100주, 100, 150주, 100주, 100. 가죠. 뭐 이걸로 가겠습니다. 그래서 설치를 여기 15,150원에 현대바이오를 제가 넣었습니다. 예, 여기도 엘비세미콘을 290만원 넣어놨기 때문에 이렇게 네, 이렇게 해서 오픈페이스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보도록 하겠고요. 요거 15,150원에 제가 CMG 제약이 잘 안 가주네요. CMG 제약이 안 가주는데 이거를 테라젠으로 와볼까요? 테라젠이 차라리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CMG를 버리고 요 신용을 버리겠습니다. 요거 93만 2천 주식을 요걸 또 매도해 줘야지 가니까 409로 4095로 매도 4095 CMG 제약 잔고 매도 단가 4100으로 버리겠습니다. 안 가주니까 800으로 버리고 테라젠으로 바꾸겠습니다. 테라젠 이게 더 가줄 것 같네요. 테라젠이 더 가줄 것 같아 지금. 주식 주문.
현대바이오. 지금 바이오랑 총선주만 합니다. 현대바이오 150원 내려왔네요. 150원 내려와서 이 거래량이 붙어야 되거든요. 엘비세미콘은 많이 붙은 것 같고, 148%. HB 같은 경우는 붙어주지가 않죠. 거래량 192. 그 다음에 에어부산이 가지고, 근데 여기다가 현대바이오를 하나 등록을, 바이오, 현대바이오로 등록을 해줍시다. 현대바이오에 제가 153%. 엘비세미콘이 지금 가주네요. 엘비세미콘이
매도 체결됐습니다.
CMG제약 매도 체결됐고, 이게 그래도 제가 오늘 할 시간이 없어요. 그러면 안전하게 안전빵으로 테라젠을 사주겠습니다. 9120으로 가능 매수가. 네, 오늘은 이렇게 해서 CMG제약, 엘비세미콘, HB테크놀로지, 현대바이오 이렇게 제가 투자를 했습니다. 예, 그래도 지금 뭐 외국인이 빼고 있죠. 시장에서 빼고 있네. 코스피 빼고 기관이 받아주고, 선물 내일 좀, 하여튼 요렇게 해서 현금 장부, 예. 그래서 주식 현재가 테라젠 이텍스 잘 안 사주네요. 예, 이렇게 해서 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